예, 스가랴 14장 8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자, 전번에 말씀드렸지만 스가랴 14장은 이제 마지막 날 말세에 대한 얘기라 그랬잖아요. 말세가 되면 14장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지막 전투를 벌인다 그랬죠. 마지막 전투가 전에 악한 세력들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오면서 거기에서 패배한 사탄이지만은 여전히 그렇잖아요. 예수님 재림하기 전까지는 하나님 백성을 공격하고 또 하나님 백성들, 하나님 나라가 오기를 막기 때문에 계속 고난이 있어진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마지막 날 예수님께 마지막 전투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무찌르시는 모습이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전번주 7절부터 6절, 7절, 8절은 이제 새 예루살렘에 대한 것을 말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지난주에 보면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겠죠. 왜냐하면 새로운 예루살렘이 온다는 것은 새 창조가 완성되는데 처음 창조일 때 하나님께서 해와 달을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 오시는 새 창조가 되면 이 빛이 처음 만들었던 해와 달과 이런 빛이 없어져 버리고 광명한 것, 빛나는 것들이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새로운 한 날이 온다 그랬죠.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다. 이거는 아까 말했 이 날은 오직 하나님만 안다 그랬죠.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숨겨진 하나님 그때가 돼야 알 수 있는 그 날이 오는데 그 날은 어떻냐면 지금 날과 다른 낮도 아니고 그죠? 밤도 아니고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고 어두워갈 때에 무슨 말이냐면 해가 저녁에도 늘 빛이 있다. 그래서 밤이 없는 영원한 그 날이 온다 그랬죠. 그때 밤이 없다는 것은 슬픔과 아픔과 고통과 이런 것들이 없는 그 날이 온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뭐냐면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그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생수죠, 생수. 예루살렘은 사무엘 5장에 가면 다윗이 헤브론으로 있다가 사울이 죽고 난 뒤에 예루살렘을 옮기죠. 그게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지형에서 중심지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 번째는 그전에는 사울이 왕이었지만 헤브론에 있었을 때는 남부 그 유다의 지파의 한 왕이었는데 그 예루살렘에 옮긴다는 것은 가장 큰 중심지로 옮기니까 그 다윗이 명실상부한 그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의미도 있고 있는데 근데 그 예루살렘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요새였잖아요. 요새. 요새여가지고 아무나 못 들어줘. 그죠? 그게 어디냐 그러면 안 보죠. 사무엘하 5장입니다. 이거 좀 보시면 되죠. 사무엘하 5장.
5장에 보면 5장 6절, 5장 6절이죠. 5장 6절에 보면 이제 그 예루살렘에 하는 게 나오죠. 그래서 왕과 그의 부하들이, 다윗 왕이에요. 그죠? 다윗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예루살렘이 굉장히 높은 성이었어요. 그럼 다윗이 오더라도 위에서 얼마 맹인하고 다리 저는 사람들도 위에서 암만 큰 군대가 오더라도 이길 수 있을 만큼 그 정도 요새였다는 거죠. 근데 다윗이 이걸 꿰뚫죠. 그죠? 그런데 예루살렘은 그 지형적으로는 굉장히 요새인데 한 가지 단점이 뭐예요? 그 안에 물이 없잖아요. 물. 그죠? 물이 없어가지고 아무리 포위를 해버리면 안에 아무리 그 포위를 해버리면 높더라도 안에 물이 없어 사람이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때 어떻게 히스기야가 그 외세 침공을 하기 위해서 바깥에 있던 기혼 샘물을 이렇게 앞으로 안으로 당기잖아요. 그죠? 그 아시죠? 그게 어디냐면 역대하 32장 30절이죠. 한번 볼까요? 역대하 32장 30절. 역대하는 여러분들이 다음에 이제 역사서를 보면 그 열왕기 상하하고 역대 상하가 두 개 있거든요. 열왕기 상하는 어떤 관점에서 써있었냐면 이스라엘이 망하고 난 뒤에 우리가 왜 망했을까? 그 반성하는 거예요. 그 역대 상하는 같은 내용이지만은 이스라엘이 돌아왔는데 여전히 그 뭐랄까 다른 나라 그 당시 뭐예요? 페르시아의 식민지였잖아요. 돌아왔는데 희망이 없으니까 역대하는 뭐냐면 상하는 같은 내용인데 희망적으로 쓰거든요. 희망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기면서 두 가지 내용이지만 좀 달라요. 그런데 역대상하는 굉장히 같은 사관이지 같은 내용이지만 밝게 이렇게 쓰고 열왕기상은 좀 어둡게, 왜? 이것 때문에 우리가 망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반성이고 역대하는 그 절망 속에서 희망을 바라보는 그런 메시지 관점에서 쓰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같은 내용이지만 역대상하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역대하 33장에 보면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평가하는 게 있거든요. 33장 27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으며. 그 다음에 30절이 중요하죠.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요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예루살렘이 다윗성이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요새였는데 안에 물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기혼 샘물이 바깥에 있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성지순례 가시면 기혼 샘물 이제 방문하죠. 그 올리브 감람산 가기 전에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깥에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전쟁에 대비해서 윗샘물을 막아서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곱게 끌어들였다. 이게 중요하죠. 그 히스기야 터널 있잖아요. 보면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 전쟁 났었을 때 이제 샘물이 있어 사람들이 안에 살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예루살렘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새였지만은 샘물이 부족했죠. 샘물이 부족한데 지금 이게 스가랴서에 보면 이 예루살렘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 그러면 뭐예요? 생수가 예루살렘에 솟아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이때 예루살렘은 뭐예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지금의 그 예루살렘이 아니죠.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스가랴서 선지서에서 말하는 예루살렘, 미래 예루살렘은 지금 이제 팔레스타인적인 예루살렘이 아니고 신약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다스림 받는 그 도시를 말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근데 그래서 여기 보면 그러니까 그날의 생수가, 그죠? 생수가 예루살렘에 솟아난다. 이 말은 이 예루살렘이 다른 예루살렘. 근데 얼마나 많이 솟아났으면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예루살렘에서 동해라는 건 동쪽이죠. 동쪽은 뭐냐? 사해죠. 사해. 사해 쪽으로 흘러가고 절반은 서해는 뭐냐면 저 지중해 쪽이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이 생수가 엄청나게 많이 흘러나서 반은 사해로 가고 반은 서해로 간다 이렇게 돼 있고, 두 번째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뭐예요? 우기와 건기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한 3월달, 5월달부터 10월달까지는 전혀 비가 내리지 않잖아요. 비가 내리지 않고 그 12월달 우리가 말하는 초막절을 지나고 나면 그때 이제 초막절 지나고 나면 그때 이제 소위 말하는 가을비가, 이른 비가 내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농사 짓게 해주고 마지막에 6월달, 그 다음 때 3월달까지 비가 많이 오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성지순례 할 때 보면 여름에 가시면 굉장히 덥잖아요. 그런데 이제 2월이나 3월 그때 가면 이제 갈릴리부터 해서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쫙 광야에 꽃이 피고 이런 걸 볼 수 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게 할 때도 이스라엘은 딱 한 가지 강이 요단강밖에 없잖아요. 요단강. 근데 하나님께서는 강 주변에 살게 안 하시고 이 산지에, 유다 산지 위에 다 이렇게 예루살렘 이렇게 살게 하잖아요. 그죠? 지형적으로 안 좋죠. 왜냐하면 옛날부터 사람들이 살 때 강 옆에 이런데 물을 먹을 수 있는데 유브라데스 속 이런데 이집트의 그 무슨 가래요? 나일강 이런 옆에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후에 그런 강 옆에 살지 않고 그 꼭대기에 산등성이에 살게 했죠. 그 이유가 뭐예요? 정말 신명기에 나왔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자, 신명기 11장 한번 볼까요? 신명기 11장. 전번에 나와 있죠. 11장 10절. 자, 신명기 11장 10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들어가 차지하라는 땅은 이게 약속의 땅이죠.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그죠? 거기에서는 애굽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이렇게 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애굽에는 강이 있었고 강이 범람하는 게 우리가 예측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뭐 필요할 때마다 아주 쉽게, 아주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었다. 그 말이 그거거든요. 이 말을 이제 발로 물댄다 같게 뭐 있으면 발로 툭툭툭 치면 물이 툭툭 해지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농사 짓기 쉬웠다 이런 뜻이죠. 같지만 11절에 보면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 약속의 땅이죠. 그것은 산과 골짜기가 있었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강 옆에 주신 게 아니고 위에 있는 유다 산지, 산과 골짜기에 거기에 가라 그랬단 말이에요. 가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한다. 이 흡수한다는 말은 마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천연적으로 우리가 보통 강가에 있으면 물을 끌어당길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런 좋은 곳을 버리고 어떻게 하냐면 산과 골짜기에 가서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못 사는 땅으로 인도하신 거예요. 이게 약속의 땅이에요. 그러니까 왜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했나 그러면 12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중 한 가지죠. 너희 힘으로 살아가는 땅이라는 거죠. 강이 있으면 내 하나님 없더라도 내가 내 힘을 위해서 물을 끌었어. 내가 쓸 수 있는데 비가 오게 만드는 건 뭐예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죠. 하늘에서 내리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그걸 이제 12절에서 말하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하나님이 돌봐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땅이 한 거죠. 그래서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 이렇게 된 거죠. 예, 이게 키포인트죠. 그리고 우리가 약속의 땅이라고 했을 때는 뭐냐면 우리의 힘으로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약속의 땅은 항상 하나님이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서 비를 내려줘야만이, 비를 내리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살 수 있는 땅, 그게 하나님께서는 그게 복된 땅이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자꾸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 없이 내가 뭔가 풍성한 곳에 살고 있으면 그게 하나님 복이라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죠. 내가 보기에는 척박한 땅이라도 하나님이 내리는 비를 기다리면서, 그거는 굉장히 확률적으로 우리가 보면 불안하잖아요. 비가 언제 내릴지도 모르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비를 내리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 내리는 그 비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눈을 기다리는 그 삶이 복되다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신앙생활을 세상적으로 생각하죠. 뭐 잘 입고 입고 좋은데 풍성한데 살면 그게 하나님 은혜라 하는데 성경은 그게 그렇지 않죠. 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면서 사는 삶, 그게 복된 삶이라는 거죠. 예. 근데 그러니까 전체에 예루살렘이 산지에 있으니까 비가 안 내리면 못 살잖아요. 근데 새로 예루살렘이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보통 여름에는 건기인데 겨울에만 비가 오는데 이 새 예루살렘은 여름에도 겨울에도 항상 항상 생수가 넘쳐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하고 다른 완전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 생수가 넘쳐난다는 게 뭐냐? 이걸 이 의미를 찾는 게 중요한 거죠. 이게 의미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생명샘이 넘쳐가지고 계속해서 철철철철 넘쳐가지고 저쪽에 저 바다 끝까지 저쪽으로 흐르고 이쪽으로 쫙 흘러가는 그 모습을 기억하고 있고, 그게 늘 1년 내내 흐른다 이런 모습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생수의 의미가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하죠. 성경에서 예루살렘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잖아요. 이사야 25장하고 계시록 가면 새 예루살렘이 그 혼인잔치잖아요. 혼인잔치. 그 잔치집으로 설명하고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그거 좀 알면 좋죠. 이사야 25장 한번 가볼까요? 전번에 우리 계시록 할 때 했는데, 자, 이사야 25장 6절이거든요. 이사야 25장 6절. 자, 예루살렘을 어떻게 얘기했냐 그러면 제가 읽어볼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예루살렘이여 만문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랜 저장되었던 포도주를 연회를 베푸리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긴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을 쓰면 첫 번째는 그 산에서 뭐 간다? 하나님께서 잔치를 베푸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거죠. 이게 우리가 전부 신약에 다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이렇게 뭐요? 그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은 하나님 나라는 그 잔치집과 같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이미 오셔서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가 잔치집에 들어가지고 신부로서, 하지만은 나중에 이제 오셨을 때는 큰 잔치가 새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거죠. 거기서 보면 포도주 하면서 계시록 할 때 했잖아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잔치의 포도주가 아니고 하나님 진노의 포도주를 먹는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 의미가 있는 거죠. 그 두 번째는 뭐냐면 방금처럼 생수의 개념이 있거든요. 생수의 개념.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 오셨을 때는 우리가 신부로서 맞이하는 큰 잔치집이 되고, 그리고 그 잔치집이 어떤가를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생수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아는 게 중요하죠. 자, 오늘은 그러니까 그 중에서 이제 요엘 3장 18절. 18절에 요게 이제 요엘서 보면 여러분 또 똑같거든. 앞에 심판이 있고 여호사밧이 나오고, 그 다음에 18절에 보면 두 가지 다 얘기하고 있거든요. 18절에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그날에 뭐냐, 하나님께서 오셨을 때 이제 산들이 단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그죠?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이 풍성함인데 앞에서 말했던 그 산이라는 것은 포도주라는 것은 잔치집에, 그죠? 그 이미지가 이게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포도주 말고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되어 있잖아요. 이제 이게 거기서 이제 강물이 흘러나온다는 거죠. 두 가지 의미. 그리고 뭐냐, 흘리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왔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싯딤이라서 아카시아 나무 골짜기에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18절에 두 가지가 다 돼 있어요. 새 예루살렘이면 포도주를 여는 그 잔치 자리고, 그리고 그 잔치 어떤 잔치상이 벌어지는데 거기에서 엄청나게 많은 이제 강물이 흘러나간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제 잔치나는데 그럼 밑에 강물이 흘러나가는 뜻이 무엇인가? 그걸 오늘 우리가 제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죠. 이게 잘 나타나는 게 두 군데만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디 놓냐면 그 에스겔 47장이죠. 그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잖아요. 그죠? 아까 말씀드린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데 에스겔 47장이죠. 에스겔은 방금 말했지만은 스가랴 그 이전에 말을 했는 선지자거든요. 근데 스가랴는 그 이후의 선지자인데도 보면 에스겔 내용을 그대로 이렇게 돼 있죠. 에스겔 47장 1절 보면 똑같은 거죠. 그가 47장 1절 보면 그가 나를 데리고 에스겔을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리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러면서 계속 쭉 차고 나가잖아요. 그리고 7절 보면 자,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이 많더라. 이게 지금 이제 계시록 22장에 나오는 그 새 예루살렘 의미잖아요. 그리고 밑에 보면 의미가 나오는데, 자, 12절이 중요하죠. 12절이 의미예요. 그러니까 12절에 보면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돼 있죠. 새 예루살렘이요. 그러니까 나무가 있는데 잎이 시들지 아니하고 열매가 끊이지 않고 달마다 그것도 새로운 열매가 계속 맺히는 거죠. 근데 그 원인이 뭐냐, 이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게 뜻이에요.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오기 때문이야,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성소를 통해서 물이 나온다는 말은 아까 이제 우리 어떤 물이 흘러가서 나무를 살려서 아까 이제 어떤 풍성하게 하듯이 그 이미지로, 그죠? 그 잎이 물이 많이 흐르는 그 있는 그 나무들이 잎이 시들지 아니하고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날마다 새 열매를 맺는다, 이 말이죠. 이 말은 뭐냐면 성소에서 물이 흘러나온다는 것은 풍성한 삶이에요. 번성한 삶이란 말이에요. 물을 먹은 나무가 잎이 마르지 않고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의 성소에서 샘이 흘러나온다는 말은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는 거죠. 그리고 보면 자, 그 열매는 나옵니다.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열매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먹을 만하고 풍성한 삶이고 그 잎사귀는 우리의 상처, 마음의 상처라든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백성에서 살아가는 그 상처를 치유하는 약재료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회복을 떠나서 풍성한 열매를 주시는데 그 열매가 뭐야? 매달 매달 그 이미지로 주는 이미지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소에서 물이 흘러나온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나무에 비하면 우리의 그 잎사귀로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그 다음에 그게 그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날마다 풍성한 과일을 주시는 그 이미 풍성한 삶의 이미지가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가 시편 1편에 나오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으며 죄인의 길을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고 쭉 나오잖아요. 시냇가 심은 나무와 같다. 이렇게 하면 저는 시절을 쫓아 나오잖아요. 그죠? 그걸 또 잘해주는 게 돼요. 예레미야 17장에 이 말이 똑같은 말이에요. 17장 5절부터 제가 8절까지 읽어볼게요. 예레미야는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할 때 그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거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 2장 13절 보면 이렇게 나오죠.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중요한 것은 물을 먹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나오지 않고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는 거죠. 하나님께 나오면 그냥 주는데 나를 버려버리고 물을 찾기 위해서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런데 뭐냐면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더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그 설명할 때 생수의 근원 이런 단어를 쓰죠. 자, 그런데 여기에 17장에 오면 이제 예레미야가 조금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그 저주받은 사람과 복받는 사람을 이제 물의 비유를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볼까요? 그러니까 17장 5절. 5절 보면 이렇게 나오죠. 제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 떠난 사람, 그죠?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저주받은 사람이란 거죠. 근데 그 사람을 어떻게 비유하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덤불나무예요. 덤불나무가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그 다음에 광야 간조, 이 간조라는 것은 굉장히 마른 땅이에요. 마른 땅과 근거는 뭐냐면 소금기가 너무 많아서 사람이 살지 못하는 땅에 사는 사람과 같다. 이렇게 된 거죠. 저주를 받는데 어떻게 했냐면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광야가 많잖아요. 광야에 험한데 거기 이제 그 험한데 그 떨기나무, 그죠? 막 아무것도 없는 그 덤불나무처럼 그렇게 보면 사람들이 이미지가 생각하잖아요. 아무 메마른 땅에 그런 이미지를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거기다가 드라이한 데다 거기다 소금이 너무 많아가지고 소금기가 많으면 못 살잖아요. 그곳에 사는 사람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두 번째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다르게 얘기하죠. 복 받는 사람 뭐냐? 7절에 보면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 그죠? 위에는 보면 자신의 힘을 믿고 육신으로 자기 힘을 쓰는 사람은 저주를 받았는데 이제는 반대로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죠. 근데 이 복을 받는 사람 어떻게 설명하면 8절에 이렇게 나와요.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라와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다 이렇게 돼 있죠. 이 말에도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설명하시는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다양한 이미지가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이 뭐냐? 물가에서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가물더라도 물이 많으면 그 나무는 청청하잖아요. 그죠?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뭄은 해, 그죠? 가뭄이 오더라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과 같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리지만은 생수 흘러나오고 그 시편 1편이 복받는 삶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소에서 샘물이 흘러나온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풍성함, 어떤 삶 속에서도 걱정이 없고 가뭄이 오더라도 아무런 걱정이, 그건 풍성한 삶을 얘기해 주고 있다는 거죠. 예, 이게 굉장히 좋은 이미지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에 와서 그랬잖아요. 우물가 여인 보고, 그죠? 물을 달라 그랬잖아요. 물을. 한번 볼까요? 우리 한번 볼까요? 이걸 아시면 요한복음이 깊어져요. 그냥 물 얘기가 아니에요. 자, 요한복음 4장 13절 우물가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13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그죠? 그냥 우물물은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다 되죠. 아까 샘물이 뭐예요? 하나님 축복이잖아요. 하나님 축복이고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느끼잖아요. 근데 그걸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이걸 먹으려면 어디로 가라? 시내 사람 가라 한 게 아니고 어디예요? 내 속에서 내가 주는 물은 너희 속에서 날마다 그 풍성하게 솟아나는 그 물이 너희 속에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게 은혜인 거죠. 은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 주신 그 누릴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이 말을 하고 있잖아요. 초막절 마지막에. 자, 7장 37절에 보면 제가 읽어볼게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중요한 거 뭐예요? 이 생수는 특정한 사람이 아니고 누구든지 예수님께 가면 다 마실 수 있다는 거죠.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그죠? 구약에 방금 살펴봤잖아요. 그 성경에 기록된 것 같이 어디 있냐면 그 배에서, 우리 배가 뭐예요? 우리 속이 하나님의 새 예루살렘이 되어 있다는 거죠. 예수께서 계시는 곳, 하나님 계시는 곳이 되면 그 배에서 그 생수의 강이 흘러간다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의 복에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해서 우리 마음속에 거하시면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 되어지고 그 속에서 하나님 계셨을 때 거기서 생수의 강이 흘러간다는 거죠. 이게 엄청나게 큰 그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생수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어디 있어요? 이게 마지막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마지막도 이 말에 나오죠. 요한계시록 22장 17절이요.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하시면서 새 예루살렘을 다 보여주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요한계시록 22장은 초청이에요. 초청. 좋은 거 다 봤잖아요. 얼마나 새 예루살렘이 좋은지 보고 난 뒤에 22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그죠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세 번 반복되잖아요. 또 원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이거예요.
요한계시록 마지막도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새 예루살렘을 다 보여주고 난 뒤에 이걸 들어가기를 원하면 오라 오라 오라, 그리고 누구든지 와서 값을 치르지 않고 생명수를 받으라 이거예요. 이게 메시지가 뭐냐면 마지막도 하나님이 복음을 믿으라는 메시지로 끝나는 거예요. 오시기 전에 내가 좋은 것을 다 보았다면 이제는 오는데 값없이 아무 대가 없이 와서 받으라, 이 복을 받으라, 이렇게 얘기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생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생명수를 받는다는 것은 축복인데 그 축복은 예수님께서 처음 오셔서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말했잖아. 내 속에서 그게 흘러넘쳐 나온다. 나를 믿으면. 그죠? 그래서 우리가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친들이 하지만 예수께서 계시면 그곳이 다 바뀌는 거죠. 그게 어디예요? 야곱이에요. 야곱의 베델. 야곱이 베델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이 자기 형을 속이고 도망갔는데 그 베델로 갔잖아요. 근데 그곳에 누굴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하나님을. 베델, 하나님의 집. 그러니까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어버리잖아요. 그게 똑같은 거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 만나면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그것이 축복의 장소가 되어버리는 거고 하나님의 생명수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거기서 하나님께서 야곱이 뭐 새로운 약속을 주잖아요. 내가 너를 보호한다. 더럽게 온다. 겁먹지 마라. 그러니까 야곱이 거기서 제단을 쳤고 뭐요? 내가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집을 짓겠습니다. 그 베델이잖아요. 그 똑같은 거죠. 그때 베델은 뭐냐면 야곱이 형의 눈을 피해 도망가던 곳에서 만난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찾아오셨죠. 똑같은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결코 좋은 환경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것이 하나님의 집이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를 만나서 믿어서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이미 우리 속에 하나님의 그 거처가 되는 거죠. 물론 새 예루살렘에 가면 더 커지지만은 지금 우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넘쳐난다는 거죠. 우리가 마지막으로 요 말로 좀 정리를 하죠. 히스기야가 예루살렘의 요새는 알았지만은 기혼샘물을 끌어당겼잖아요. 자기 힘으로. 근데 그 예루살렘이 어떻게 해서 나중에 망하거든요. 바벨론한테. 포위되어 망해버린다. 그게 뭐 인간의 힘으로 살아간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성경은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불확실한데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우리는 안전한 곳, 아까 말씀한 애굽과 같은 아주 좋은 곳, 뭐 옆에 강 바로 옆에 그 발로만 해도 농사 지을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축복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불확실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한다? 때에 따라서 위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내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근데 내 삶을 내가 계획하고 결국은 그것 하나님 없는 삶은 아까 말했지만 다 날아간다는 거죠. 예루살렘은 지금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 속에서 생수 흘러넘치게 했잖아요. 그죠? 하셨는데 궁극적으로 다 새로운 날 오면 그게 아직은 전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께서 재림하기 전까지는 아직 사탄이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걸 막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아직 고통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오셔서 모든 믿는 자들이 충만해지면 오시잖아요. 그때가 되면 새 예루살렘이 된대. 그곳에서는 뭐예요?
없어지잖아요. 눈물도 없어지고 악이 없어지고, 그죠? 성문이 열렸지만은 악한 것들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부분이죠. 지금은 조금 조금씩 우리가 조금은 말씀 보죠. 예수 믿을 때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아, 예수 믿는 거 예배하는 순간 이게 좋구나, 하늘나라가 있구나 느끼는데 지속되지를 못해요. 뭐냐면 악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새 예루살렘이면 그것이 영원히, 아까 그랬잖아요. 여름에도 겨울에도 넘쳐나고 동과 서로 계속 흘러 넘쳐서 가기 풍성한 삶이거든요. 끝이 없는 거죠. 끝이 없는 삶. 날마다 예배를 받고 치유하는 그 삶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걸 보면서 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삶이라는 거죠. 그걸 보면서 주는 이유가 뭐예요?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라. 이 말씀이 성경은 그렇잖아요. 너희가 약속된 것이 크기 때문에 네가 예수를 믿으면서 당하는 그 어려움들을 이겨내라. 이것은 잠시 지나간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런 것들을 받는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봤었을 때 이런 걸 위로를 받아야 돼요. 현실이 있지만은 그 말씀을 봤었을 때 약속이 새롭게 되어지면 우리가 회복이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내가 잠시 지나가는 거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인데 그 영원한 나라에서 누리는 복이 뭔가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야 우리의 말씀을 보고 예배를 할 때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는 거죠. 예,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가질 수가 없잖아요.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하고 날마다 변하잖아요. 그렇죠? 변하는 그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걸 잡을 때마다 우리가 큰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